안녕하신가. 2025년 8월 4일이다. 어떻게 오늘 하루도 잘 보냈는가? 오늘은 좀 덜 더웠지만 좀 습하고 그냥 뭐 그런 하루였던 것 같다. 지금 여기는 사무실이고 좀 잡음이 들릴 수도 있다. 난 지금까지 볼타의 흐름의 그런 얘기를 지금까지 해왔었다. 하지만 오늘은 좀 코인 얘기보다 좀 더 넓게 걱정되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한다. 지금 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정청래가 이제 민주당 당대표가 되었고, 지금 뭔가 하루하루가 지금 많이 바뀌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 특히 뭐 구독자님도 알겠지만 뭐 주식 같은 경우 원래 50억 이상 가진 사람만 양도차익 세금을 냈었는데 이걸 이제 10억으로 낮추겠다는 얘기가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난 이거 보고서 딱 생각이 난 게 하나 있다. 이제 뭐 코인도 뭐 털리겠구나. 우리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코인, 이게 아직까지는 세금 안 거치는 그런 구조로 남아 있는데 과연 이 정치인들이 이걸 가만히 둘까? 그런 걱정이 든다. 원래 2027년 1월부터 지금 법안이 지금 만들어졌는데 뭐 지금은 뭐 코인 시장이 조용하고 뭐 그래서 뭐 별 얘기는 없지만 뭐 불장이 오고 유튜브에 뭐 몇 억 벌었다 뭐 그런 영상 한두 개가 뜨고 뭐 그런 매스컴을 통해서 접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국회에서 움직이기 시작할 거라고 나는 보고 있다. 나는 정치인들이 코인에 대해서 난 잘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 지금까지는. 근데 그 시스템 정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뭐 과세해야 된다 뭐 그런 발의를 하면은 사람들 뭐 이미 뭐 수익 난 상태에서 뭐 아무 말도 못하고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본다. 원래는 2025년도에 시행하려고 했었고 뭐 미뤄지다가 미뤄지다가 2027년이 됐는데 지금 정치 돌아가는 거 보면은 법이란 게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지금 상황 아닌가? 뭐 이번 달부터 적용합니다 뭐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뭐 법안 발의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국세청은 이미 거래소 다 연결돼 있는 거 구독자님도 알고 있지 않은가? 뭐 실시간으로 누가 얼마 벌었고 뭐 그런 것도 다 확인 가능할 거고, 뭐 그런 법안은 <laughs> 그런 과정만 일단은 준비는 다 해놨고 지금 타이밍만 보는 그런 느낌이다.
사실 나는 뭐 볼타가 오른다, 뭐 나는 오른다고 확신하고 있고, 나는 뭐 그런 걱정보다 지금 정치인들이 막 코인 세금 들고 코인 법안 들고 코인 세금 걷는 법안을 들고서 나올까봐 더 걱정이 된다. 뭐 지금 구독자님들 중에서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정치 얘기는 하고 싶지는 않은데, 뭐 민주당 지지하는 분이건 아니면 뭐 국민의힘, 나는 국민의힘도 지지하는 게 아니고 나는 특정 한 분을 지지하고 있다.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뭐 다양한 분들이 지금 구독자분들이겠지만 아무튼 팩트는 새로운 법안이 계속 나오는 거를 구독자님도 알고 있을 것이고, 이거를 지금 민주당 쪽이 가만 둘까? 그런 걱정이 많이 된다. 아무튼 그냥 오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이걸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뭐 마지막으로 볼타 얘기를 하면은 뭐 꾸준히 내 흐름대로 지금 하루밖에 안 지났지만 흐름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다. 그럼 안녕.